안녕하세요. 창원 크리스찬 쇼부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피부 국가자격증 석고 마스크 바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기존에 올렸던 영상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석고 마스크 바르기 전에 터번을 귀를 가려서 준비를 해주셔야 해요. 고무 마스크는 굳으면 가루가 나오지 않지만 석고 마스크 같은 경우는 굳었을 때 가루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귀를 미리 가려주시는 게 좋아요. 자, 립앤아이 크림을 바르고 나서 석고 베이스 크림을 바릅니다. 자, 얼굴 전체에 두껍게 도포를 해주세요. 자, 헤어라인에 나오는 머리카락과 구렛나루, 인중, 이렇게 털이 있는 곳, 체모가 있는 곳에 조금 더 많이 발라질 수 있도록 석고 베이스를 발라주시고 아이패드 올릴게요. 아이패드. 자, 그리고 이 위에 거즈를 올리는데 거즈는 이렇게 접어서 솜통 맨 밑에 보관하시고 석고 마스크가 나온 경우 거즈를 꺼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제가 미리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콧등 덮어주시고 밀착, 밀착. 이렇게 해서 콧구멍만 나올 수 있게 세팅해 주시고 이제 석고를 갤게요. 자, 석고 마스크도 마찬가지로 스파츌라의 각도가 아주 중요하죠. 자, 고무와 질감이 다르기 때문에 바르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자, 아이패드 크기만큼 떠서 아이패드 밑부분부터 대각선으로 올라오면서 아이패드를 가려주세요. 자, 스파츌라는 항상 깨끗하게 긁어주시는데 스파츌라의 끝이 하늘을 볼수록 깨끗하게 닦여요. 자, 그냥 긁으면 잔여물이 남죠. 자, 이게 굳고 굳어서 나중에 마지막에는 석고 가루가 많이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하늘을 보면서 깨끗하게. 자, 반대편도 대각선. 자, 두꺼운 부분은 한 번 더 걷어내 주시고, 자, 그 다음 이마.
자, 고무는 구십 도, 사십오 도, 이십 도였죠? 석고는 가운데에 떨어뜨려 줍니다. 자, 스파츌라 깨끗하게 긁으시고, 자, 사십오 도 이마 반 깨끗하게. 자, 세워서 사십오 도 눕히지 말고 사십오 도 깨끗하게. 자, 두꺼운 부분은 한 번 더 걷어내 주시고, 자, 코 가운데 똥 떨어뜨려 주세요. 자, 그리고 코는 그냥 수직으로 발라버리면 코 볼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항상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긁어주시면 조금 더 코 모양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볼 대각선으로 라인 타면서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 다 닿지 않고 사십오 도, 반대편도 대각선으로 사십오 도 열려있죠, 이렇게. 자, 그 다음 인중. 인중은 조금 길다랗게 떠주세요. 그래서 톡톡톡 얹으듯이. 자, 스파츌라 깨끗하게 닦으시고 앞면으로 살짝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턱 가운데 탕 떨어뜨려 주시고 스파츌라 깨끗하게. 자, 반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자, 턱 밑, 턱 밑에 두고 반씩 세워서 턱 밑 감싸듯이. 두꺼운 부분은 한 번 더 정리, 라인 정리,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갈 때도 열고 올 때도 열고. 대각선, 대각선. 항상 깨끗하게 닦으면서 발라주셔야 깨끗하게 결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습관적으로 고무볼에 닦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묻어있는 채로 팩을 바르면 오히려 더 지저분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석고 마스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석고 마스크는 미세한 스파츌라의 힘 조절이 필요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계량 같은 경우는 네 스푼에 팔십, 칠십오에서 팔십 정도 생각하시는데 써보시면서 제품마다 물 들어가는 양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사용을 해보시면서 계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안녕!